자, 오늘은 어, 이더리움 코인 삼 대장 중에 이더리움을 오늘은 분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초보자들을 위해서 차트를 대신 예, 분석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자, 예, 어저께도 설명했지만 비트코인 할 때 자, 기준선, 기준선, 기준선이 이백사십 선입니다. 이백사십. 이렇게 꺼놓고요. 그 위에 올라갈 때, 상승할 때, 상승할 때, 상승할 때 육십 선이 이렇게 N자를 줍니다. 이게 육십선입니다. 육십선. 자, 이렇게 오늘은 이렇게 하나 그려놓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밑에 하단에 보시면 요거 보이시죠? 이게 이백사십 선입니다. 요거는 일봉입니다. 일봉, 일봉.
일봉 요렇게 해서 이백사십이 옆으로 요렇게 예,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러면 이제부터 어떻게 될까요? 자, 육십 선을 찾아보겠습니다. 육십 선, 파란색 선, 육십 선이 숫자 오 번 여기서 하락을 줬어요. 저점 붕괴. 숫자 오 번 보이죠? 숫자 오 번, 여기 숫자 오 번, 요거 요거 숫자 오 번. 올라갈 때는 N, N자. 자, 요거 보이시죠? 예, 여기서 육십 선이 쌍바닥을 줬습니다. 올라갈 때는 N자로 줘야 되겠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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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자로 줘야 되겠죠. 요거 요거 보이시죠? N자로 줘야 됩니다. N자를. 요게 육공선, 요게 이, 저기 뭐야, 밑에 요게 이백사십 선. 네. 요 위에 설명했는 거 지금 다시 한번 예, 짚고 넘어갑니다. 그러면 요 위에 이십 선이, 요 위에 이십 선이 요렇게 해서 요렇게 돼 있네요. 요렇게 해서 요렇게 돼 있죠. 그러면 얘가 가려면 오렌지색으로 그려볼게요. 여기 지금 빨간색이 이십 선이에요. 이십 선, 이십. 얘가 가려면 위로 한번 쫙 당겨줘야 되겠죠. 요거 일 번, 그리고 이 번 한번 제꼈다가 다시 N자로 주면 되겠죠. 육십 선에 대해서 이십 선이 여기서 이렇게 제꼈다가 N자 고점 돌파, N자 고점 돌파, 예, 여기 이 번, 둘 중에 한 개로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월봉으로, 월봉으로 설명을 한번 또 드리겠습니다. 월봉, 월봉 이더리움. 자, 월봉에 보시면 요거와 요거 요렇게 라인을 껐습니다. 요렇게 박스를 한번 쳐볼게요. 박스를 요렇게 꺼놓으면 지금 어디 있어요? 여기 여기 하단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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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네. 이백오십만 원 부근. 그러면 고점 얘가 만약에 이번에 날아간다면, 만약에 진짜 날아간다면 여기까지는 한 사백만 원 근처까지는 예, 바라볼 수가 있겠다. 그죠? 여기 얼마입니까? 요거 이렇게 놓고 보면 여기 고점이 삼백칠십팔만 삼천 원 요쯤 되겠네요. 여기 저점이 이백이십만 원, 이백이십만 원. 요렇게 그림을 그려 놓을게요. 오렌지색으로 요렇게 박스를 쳐볼게요. 요렇게 박스를 쳐볼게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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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구간, 요 구간, 요 구간. 자, 요거 일, 월봉이에요. 다시 일봉으로 갑니다. 일봉. 자, 이백이십에서 삼백팔십. 이백이십이 여기죠? 이백이십. 대략적으로 요 구간에, 요 구간에서 지금 다시 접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자, 요 구간에서 이십 선이 하나, 둘, 셋 계속 지금 진행을 할지 옆으로 누울지 지금 고민을 하고 있죠. 음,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가장 좋은 A급 그림은, A급 그림은 월봉으로 갑니다. 월봉으로 그림을 지울게요. 이 월봉에서 이 캔들이 요 위에 올라와야 돼. 요렇게 요 위에 조정을 받더라도 요 위에 근처에서 이렇게 매달려 있어야 됩니다. 여기처럼 이거 확대해 볼게요. 요거 확대해 봅니다. 월봉. 자, 여기 보시면 얘도 월봉 바꿀게요. 그림을 키워봅니다. 자, 이렇게 놓고 보면, 자, 지금 여기, 여기 이십 선 캔들이 월봉에 다 위에 있죠? 여기, 여기 월봉 위에 있잖아. 그죠? 요렇게 꺼놓고 보면 다 여 위에 있죠? 이십 선 위에. 얘도 마찬가지로 요 위에 있으면 못 지겠다. 그죠? 그 이유는, 그 이유는 이십 선이 있으면 오일선이 이렇게 돼야 됩니다. 여기 보세요. 오일선이 이렇게 돼야 됩니다. 그러면 여기 그림이 어떻게 됩니까? 오일선이 이렇게 돼야 되겠죠? 여기 이십 선, 이십 선. 그죠? 여기 올라오면 기대를 할 수가 있다. 우상향. 이렇게 월봉 점검을 했습니다. 이더리움 점검했습니다. 예, 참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이더리움을 일봉과 월봉에서 예, 분석을 했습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점심 맛있게 드시고, 예, 한 시 사십 분이니까 식사하셨겠다. 그죠? 예, 이렇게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